전국의 공무원 십일만여 명이 이번 대선의 투표와 개표를 거부한다고 집단 선언하고 나섰다. 실제 투개표 거부로 이어질 경우 선거 운영에 차질을 빚을 수 있다는 우려가 제기된다. 전국 공무원 노조는 십오일 동의 없는 투개표 업무는 불법이라며 십일만여 명의 부동의서를 모았다고 밝혔다. 공무원들이 전국 단위 선거 투개표를 거부하고 나선 건 이번이 처음이다. 만일 실제 행동으로 이어질 경우 부족한 인원을 충원하는 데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다. 전국 선거 투표 및 개표엔 삼십만 명 안팎의 인력이 필요한데 이 중 지방 공무원이 전체의 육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이다. 전공노 측은 본업도 아닌데 열네 시간 이상의 장시간 노동을 하는 것은 불합리하다는 입장이다. 지난해 법원은 투개표 업무가 지방 공무원의 본업이 아니라고 판결했다. 수당도 비현실적이라는 지적이 나온다. 이번 대선 투개표 업무 수당은 십이만 천 원으로 알려졌다. 최저시급인 구천백육십 원 기준으로 하면 십이만 팔천이백사십 원의 수당을 받아야 하는데 최저시급에도 못 미치는 수당을 받는 것이 부당하다는 것이다. 이현구 전공노 경기본부 시흥시 지부장은 그동안 여러 문제를 시정해달라고 선관위에 수차례 방문했지만 해결책을 내놓지 않았다고 말했다. 아울러 전공노는 코로나십구 확진자와 격리자의 별도 투표 사무를 담당할 종사자의 안전과 처우, 보상 등의 후속 조치를 마련할 것을 정부와 선관위에 촉구했다.